어이. 스톱, 좀 쉬세요. 너무 세게 했어. 이거. <laughs> 아니, 좀 더 쉬세요. 좀 더 쉬세요. 좀 더 쉬세요. 목 좀 돌려주고, 양 선수.
한번 올라가려고 그랬더니 엄청 세게 때리고
안 돼, 안 돼. 좀 더 쉬세요. 이거 뭐.
무서워서 못 올라가겠잖아.
아, 좀 쉬세요.
이제 침착해지시고.
아, 아니, 아니야. <laughs> 아니, 아니. 너무 세게 하면 안 된다고. 100만 안티를 또 이렇게 모집하는 아주. 아, 레프트 훅 좋다. 레프트 훅 다음에 스트레이트까지. 아.
우리 많이 좋아졌네, 재한 씨가. 그래도, 많이 좋아졌어요. 자, 마지막 30초. 몸을, 마지막 집중해가지고, 화이팅, 마지막! 화이팅! 수고하셨습니다. 뭐 괜찮았어요, 재한 씨. 괜찮아요. 여기 괜찮다고 여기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100만 원 안 돼가. <laughs> 괜찮아요, 진짜 괜찮아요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엄청 좋아졌어요. 대단하십니다. 뜨거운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생활체육 금메달을 위해서.